오토 럭셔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기아 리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실용성과 현대적인 스타일, 그리고 놀라운 기능들을 결합한 소형차로 이번 모델은 소형 세그먼트에서 기대 이상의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에서는 기아의 시그니처인 tiger nose 그릴이 더욱 날카롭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재설계되었고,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와 주간 주행등이 통합되어 하이테크한 인상을 줍니다. 범퍼도 더욱 역동적으로 다듬어졌으며 새로운 안개등 하우징과 함께 스포티한 느낌을 더합니다. 측면 디자인에서는 보다 역동적인 라인이 강조됩니다. 헤드라이트에서 테일램프까지 이어지는 강한 숄더 라인은 차체를 더 길고 날렵하게 보이게 하며, 새롭게 디자인된 십오 인치 또는 십육 인치 알로이 휠은 효율성을 유지하면서도 스포티한 감각을 전달합니다. 전반적으로 도시 주행에 적합한 콤팩트한 사이즈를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외관으로 젊은 감성을 강조합니다. 후면부 또한 더욱 세련되게 변했습니다. 수평적인 형태의 새로운 엘이디 테일램프는 블랙 트림으로 시각적으로 연결되어 라이트 바와 같은 효과를 주며, 새로운 범퍼 디자인은 깔끔하고 디퓨저 느낌의 마감으로 시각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천이십육 리오는 또 한 번 놀라움을 줍니다. 고급 소재와 현대적인 레이아웃으로 한층 업그레이드된 인테리어는 단순하면서도 세련된 대시보드 디자인과 함께 중앙에 위치한 팔 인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부분 디지털 클러스터는 선명한 그래픽으로 주행 정보를 전달하며, 시트는 쿠션감이 좋아졌고 데비 스티치와 새로운 인테리어 컬러 옵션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소형차임에도 불구하고 부드러운 소재가 적재적소에 배치되어 전체적인 품질감을 높여줍니다. 공간 활용성도 만족스럽습니다. 콤팩트한 외관에도 불구하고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한 legroom을 제공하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일상 출퇴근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동급에서 충분한 크기를 자랑하며 이 열 폴딩 시트를 통해 적재 공간을 유연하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컵홀더, 도어 포켓, 글로브 박스 등 수납 공간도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엔진은 기존의 신뢰도 높은 일 점 육 리터 사기통 가솔린 엔진이 그대로 유지되며 약 백이십 마력과 토크를 발휘합니다. 육 단 수동 변속기 또는 씨브이티 변속기와 짝을 이루며 부드러운 주행 성능과 우수한 연비를 제공합니다. 특히 도심 및 고속도로에서 모두 가볍고 민첩한 주행 감각을 보여주며 경량 구조 덕분에 기동성도 뛰어납니다. 연비는 여전히 리오의 큰 장점 중 하나로 연료 효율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매우 매력적입니다. 주행 질감 또한 인상적입니다. 노면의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는 서스펜션 세팅과 함께 동급 최고 수준의 정숙성을 제공합니다.
조향은 가볍고 정확해 좁은 골목이나 주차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차체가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운전자에게 자신감을 줍니다. 안전 사양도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리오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후방 카메라 등의 기능이 기본 탑재되며 상위 트림에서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추가로 제공됩니다. 트림 구성도 다양합니다. 기본형 엘엑스부터 스포티한 S, 고급형 이엑스 트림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예산과 취향에 따라 선택이 가능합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버튼 시동, 자동 에어컨, 선루프 등의 고급 사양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기존 리오보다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연결성도 강화되어 전방과 후방 승객 모두를 위한 옵시포트, 블루투스 연결, 오티에이 업데이트가 가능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어 오늘날의 디지털 시대에 꼭 맞는 구성입니다. 스타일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기아 리오는 프리미엄 소형차들과 경쟁할 수 있을 만큼 완성도가 높아졌습니다. 새로운 엘이디 조명, 날렵한 라인, 정제된 디테일로 인해 실내외 디자인 모두 한층 고급스럽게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전면 중앙에는 새로운 기아 로고가 당당하게 자리잡아 브랜드의 자신감을 강조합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육 기아 리오는 디자인, 기술, 품질에서 큰 도약을 이뤘으며 동시에 리오가 항상 자랑하던 신뢰성과 가성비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젊은 직장인, 대학생 또는 실용적이면서 스타일리시한 데일리 카를 원하는 누구에게나 안성맞춤입니다. 이번 모델은 리오의 강점을 더욱 강화하면서도 기대 이상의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외관, 프리미엄 감성의 실내, 높은 연비와 효율성까지 모두 갖춘 이천이십육 기아 리오. 만약 당신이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소형차를 찾고 있다면 이 모델을 꼭 리스트에 올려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처럼 새롭고 고급스러운 차량 리뷰를 놓치지 않기 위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채널 오토럭셔리였습니다.